야옹이 친구들 안녕. 어디 도망가? 이리와. 야옹아. 어, 얘네들 저기 하겠다. 다 애미가 버렸는가 보다. 눈이 다 이상한데?
이리 와.
저놈이 또 있네. <laughs> 다 버리고 갔는 게 배요.
내가 군대 있을 때 저보다 조금 어린 거 오 개월 키워, 키우니까 짬밥 먹이니까
네. 짬타이가 됐어요?
쥐 새끼들이야, 쥐 새끼. 걸어가지도 않아.
<laughs> 야옹아. 아이고, 이것도 우리 딸내미 보면은 고양이 눈 많이 다쳤나봐 이러건데. 눈보라, 너가 어메 어딨어? 어? 너가 어메 어딨어, 어메? 너가 어메 어딨어? 너가 어메 어디 갔어? 응? 엄마인 줄 알고 온다. 난 사람이란다.
야, 왜 저기가 사당리를 살았는데.
아픈 고양이들이. 이리와. 이리와. 내가 뭐 줄 거 놓고 꼴밥 한 대씩 줄게. 이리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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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젖었네, 몸이. 이리와. 야, 이리와.
야, 뭐가 이상하냐?
왜요? 전기 안 와요?
저 백색 엔장으로 물었을 거 아니야.
녹색.
아니, 그러니까, 어, 녹색.
네.
이 씹어, 왜.
이리와. 너 형제 둘이요?
많이 굶었는 갭이다. 응? 이리 와. 차에 뭐 빵 쪼가리 없어? 빵 쪼가리?
없을걸?
배고파갖고 오는 것 같은데.
조수가 하나 먹어도 천오백이 넘네. 이런 거.
엄마가 줄 거 놓고 콜라만 좀 줄게. 이거 줄 것이 이거밖에 없다잉. 미안하다. 야, 먹어라. 야, 콜라 먹어. 계속 되는가 모르겠네. 콜라 먹어, 콜라. 달달할 것이요. 뭐야? 이거. 내가 먹을 할당량, 할당량인데. 저도 안 먹네. 간다. 꼭 엄마 차, 엄마, 엄마 찾으라잉. 음. 꼭 엄마 찾으라잉. 건강해라잉. 건강해라잉. 음.